기간 동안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. 여러분들 기타 문의사항들이 있으시면 일 층에 사무실에 있, 사무실이 있습니다. 일 층 사무실로 오셔서 어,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잠깐 시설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화장실은 지하 일 층과 이 층, 그리고 교육관, 그리고 비전센터 일 층, 또 외부 체육관 옆에 어, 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식당은 지하 일 층입니다. 우리 점심 식사를 할 건데요. 우리 한 시 십 분까지 삼 층 본당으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지하 일 층에서 식사하시고 어, 일 층으로 올라오시면은 그 카페에 여러 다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다과도 함께 드시고 쉬시다가 한 시 십 분까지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동은 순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첫 번째 순서 제가 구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둥 기준으로, 기둥 가운데 통로 기준으로 여기 앞에는 앞, 그 다음 거기 뒤, 옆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우리 나가실 순서는 우리 앞줄 먼저 일어나셔서 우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앞줄 먼저.